11월 23일 목요일 한구절 말씀묵상. 오늘의 한구절 말씀은 욥기 9장 12절입니다. 하나님이 빼앗으시면 누가 막을 수 있으며 무엇을 하시나이까 하고 누가 물을 수 있으랴. 욥은 해결할 수 없는 커다란 질문 앞에 인간의 무능함을 철저하게 고백합니다. 동시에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하고 있습니다. 아무리 자신이 의롭다 하더라도 하나님께 한마디도 변론할 수 없고 심지어 하나님께서 심판하셔도 왜 그렇게 하셨냐고 말할 자격도 없다고 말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그 상황 속에서 인간이 구할 수 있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긍휼하심입니다.